예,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이제 그 영화배우 부르스윌리스가 치매에 걸리게 된 이유, 그 이유를 제 나름대로의 방식대로 한번 시청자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예, 우선은 치매라고 하면은 제가 이제 살아오면서 그래서 그 경험했던 바로는 주변 친척, 지인, 가족 관계가 끈끈한 신뢰로 이어져 있는데 그 관계가 무너질 때 어떤 다른 그 제3자의 충격으로 해서 충격을 받을 때 그 상황에서 그것을 풀면은 되는데 그게 누적돼서 우리 소위 말하면 응어리졌다, 한이 맺혔다, 요런 관계로 수년씩 누적되어 오면서 그것이 실어증이나 치매로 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그러면 이것을 풀 방법은 치매의 초기 단계에서 그 치유와 그렇게 충격을 받았을 때 힐링 포인트, 그거를 풀어야 되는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그렇지 않을 때 제 주변의 사람들이나 환경에서 보면은 그런 거는 제가 눈으로 직접 보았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로 정리하고, 그러면은 브루스 윌리스는 왜 치매에 걸리게 됐는가에 대해서 우선 파트너 데미 무어, 영화배우 사랑과 영혼의 주인공 데미 무어와의 관계에서 우선 말씀을 드려보면은, 데미 무어는 우선은 브루스 윌리스가 첫 번째 결혼일 때 데미 무어는 두 번째 결혼이었고, 이전에 벌써 데미 무어는 많은 남성을 만났다고 하면 좀 그런데, 이 데미 무어의 그 가정이 어렸을 때부터 가정이 지켜주지 못해서 많이 방황하던 식의 스타가 된 경우라서 집에 울타리가 필요하고, 그런 경우일 때 오빠 같고 아빠 같은 남성을 찾지 않았는가. 그런 상황에서 빨리 결혼해서 첫 번째 결혼을 하고 이혼을 하고, 또 그 외에도 브루스 윌리스를 만나기 전에도 많은 남성과의 그 만남이 있었다. 그리고 이제 브루스 윌리스와 결혼하게 되면서 이제 세 딸을 낳고 가정을 지키면서 잘 살고 있었는데, 역시 이 부부관계라는 것이 이게 이제 아무리 그 배려를 하고 잘 지켜주지만은 이게 부부의 사랑하는 사람의 그 심정이랑 그 가족 같은 개념으로 바뀔 때 이게 부부관계가 무너진다. 마치 오빠 동생, 진짜 친오빠 그 동생 같은 사이로 변할 때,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이 그냥 친한 가족으로 보일 때 그 부부의 연이 서서히 무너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이 둘도 마찬가지였지만은 이 당대 브루스 윌리스나 이 데미 무어는 세계적인 스타니까 사실 세계적인 스타가 돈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돈이 있으니까 이게 이제 그 데미 무어도 자기가 그런 얘기를 종종 밝혀요. 나에겐 돈이 있다. 그래서 새 삶을 찾을 수도 있었다. 이제 이런 것이 브루스 윌리스와 합의하에, 그러니까 그들이 지금까지도 가족 관계를, 편안한 가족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그런 관계가 아닐까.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한번 살 길을, 새로운 연인을 만나보자. 그런데 데미 무어가 먼저 결혼하기를 브루스 윌리스는 기다렸던 것 같아요. 데미 무어가 먼저 결혼을 하고, 그러고 나서 이 브루스 윌리스도 결혼한 케이스인데, 이때 데미 무어 앞에 나타난 사람이 데미 무어가 42살 때 23살, 4살, 5살, 요 정도 되는 애쉬튼 커처. 예. 여기도 영화 배우고 잘생기고, 또 사실 그 배우 하는 이 배우들이 사실 정규 코스 대학을 나오지를 않아요, 사실. 근데 이 애쉬튼 커처도 대학교를 다니면서, 그것도 연기 전공 이런 대학이 아닌 그 다른 대학, 그냥 전공을 살리는 대학을 다니다가 중퇴를 했고, 사실 브루스 윌리스도 대학을 다니다 중퇴를 했고, 그러니까 이들은 어느 정도 정규 코스를 밟고 왔었고, 데미 무어는 환경이 좀 불우했지만은 역경을 딛고 여배우가 된 케이스라 학업에 정진을 할 수 없었다. 이렇게 <laughs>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연상 4, 5년, 7년, 8년도 되는데 15년이니까 차이가 많이 나는데, 반대로 데미 무어는 진짜 자기가 명성도 있고 돈도 있지만은 배우를 하는 친구가 무명의 배우이지만은 애쉬튼 커처의 외모, 키가 1m 90 정도 되는 흔치한 키에 잘생기고, 그리고 또 대학물도 먹은 그런 친구의 그 인테리적인 성향에 굉장히 감동을 받았을 것 같고요. 그래서 또 그 이 브루스 윌리스는 이 사람이 책임감도 강하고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기다렸다가 우리가 제가 그 영상은 그걸 뭐 찾지는 못했지만은 우리가 해외 토픽에서 본 사진이 있잖아요. 그 요트에서 그 데미 무어랑 애쉬튼 커처가 포옹을 하고 그리고 키스를 하는 그런 장면에서 그 앞에서 마치 아버지인 양, 장인 영감인 양 그 브루스 윌리스가 그 노를 젓는 장면이 있어요. 예, 그런 사진이. 그래서 우리가 그 장면을 굉장히 뭐라거나 신기하게 본, 아, 결혼을 해서 이혼을 해도 저런 관계를 유지할 수가 있겠구나. 이런 우리 생각을 했었죠. 그리고 그거는 저도 보기가 좋았습니다. 예. 그래서 이 둘이 잘 됐으면 좋겠다 하는 것도 제가 보기에는 브루스 윌리스의 자기의 그래도 지금 친딸, 세 딸의 어머니가 부인이었던 데미, 전 부인이었던 데미 무어가 그래도 저렇게 연하의 남자를 만나 좋아하는 거 보니까 자기도 흐뭇해하고, 그리고 자기도 이제 그 에마 헤밍이라는 이제 그 부인이랑 그 연인이랑 다시 결혼해서 또 딸 둘을 낳고 이런 상황이었어요. 예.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애쉬튼 커처의 행동이 저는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그 행동이 그 브루스 윌리스에게 충격 요인이 됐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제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그래도 저는 데미 무어라 애쉬튼 커처가 오래 못 갈 거라고 생각했어요. 한 3년? 근데 제가 5년, 8년 정도 살은 것 같아요. 8년 정도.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도 이제 데미 무어는 늙어가는데 그래도 그 젊음을 유지해서 그 애쉬튼 커처한테 그 젊은 그 남자 24살 먹은 남편한테 자기의 미모를 계속 과시하려고 성형도 하면서, 예, 그렇게 하면서 했는데 역시 남자는 그리고 이제 그 15년이나 차이 나니까 그래서 이제 바람을 피다가 그 발각되는 정황이 있었어요. 이때 이 애쉬튼 커처가 먼저 선수를 치죠. 데미 무어한테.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여기서부터 제가 이제 데미 무어의 기본적이지 않은 그 상황 받아들이는 거에 대해서 여기서 이제 어떻게 가냐면 애쉬튼 커처가 그 데미 무어한테 threesome. 예. 사실 이 threesome이란 단어를 제가 여기서 쓰기가 뭐 했지만은 사실 그 데미 무어가 책을 냈어요. 자서전 내고 그거에 대해서 그 미국의 공중파 매체에서 모두 그 자서전 회고록에 관심을 가졌지만은 역시 그 threesome에 대한 그 단어에 대해서 밀착 그 탐구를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 상황에서 애쉬튼 커처가 데미 무어한테 우리 threesome을 제안을 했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여성 둘에 남성 한 명 이렇게 이런 방향을 제시를 했는데 이러면은 여기서 데미 무어가 팔짝 뛰고 막 화를 내고 또 나를 어떻게 봤으면 이런 막 이제 이런 상황으로 가야 되는데 그래? 좋아. 뭐 이런 상황이 된 거야. 그래? 하지 뭐. 그래서 그 상황에 대해서 얘기할 때 제가 어느 매체에서 그 인터뷰하는 데미 무어를 그 얘기해 보니까 그레이트라는 단어를 써요. 그러니까 위대한, 그레이트 챌린지. 그래서 위대한, 나는 이걸 도전으로 승화시키고 싶었다. 나 이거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기가 좀 잘못됐다고 보는데 우리나라 연애 상황으로 보자면, 근데 미국도 뭐 별반 차이는 없을 것 같은데 우리나라 연애 상황은 선후배를 따져서 데미 무어가 15년 후이니까 연기로도 또 대선배님이고 그 후에 또 그 브루스 윌리스는 더 나이가 많으니까 진짜 하늘 같은 선배님의 전 부인인데 그 상황을 만들었다는 게, threesome을 제안했다는 게 이게 여기서부터 그 브루스 윌리스가 이 얘기를 들었을 때는 충격이 아니었겠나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예. 그리고 나서 그래서 이제 그 상황에 직면해서 그 첫날 밤에 그렇게 threesome 상황이 그 도달했을 때 데미 무어가 아, 이게 좀 잘못됐구나는 상황을 했지만은 그냥 그렇게 지냈다는 거. 예. 그렇게. 그리고 나서 결국에는 그들이 이혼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 이혼을 했을 때 그 심정이 가슴이 찢어지는 심정이 저는 데미 무어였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람의 행적이 그 이후로도 그 애쉬튼 커처랑 막 그 굉장히 안 좋은 사이가 되면서 이혼을 했고, 이혼한 이후에도 데미 무어가 자기 딸, 자기 딸의 남자친구랑 사귀기도 하고 또 그 남자친구의 아버지랑 사귀기도 하고, 그게 많이 또 그 보도가 됐어요. 그게 아주 그 가심난에 아주 그게 이제 그 뉴스거리가 됐죠. 그게 어떤 그 연애 소재에 아주 재밌는 이야기 소재가 돼서 그런 상황에 직면했을 때 거기에서 굉장히 당황할 수가 있는 게 우선 그 딸 3명, 예, 데미 무어와 브루스 윌리스의 그 세 딸의 그 상황. 근데 더욱 충격을 받은 거는 바로 브루스 윌리스가 아니었나 저는 생각해요. 그러면 그때 풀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것이 있냐면은, 막 그 애쉬튼 커처한테 찾아가서 너 이 자식이 어디서 말이야, 뭐 이렇게 하던가 어떤 그 우격다짐이고 주먹다짐이라도 그런 상황이 유치하지만은 그런 상황이 벌어져서 나중에 그가 애쉬튼 커처가 이건 너무 잘못됐다고 사과하는 그런 형국이 돼야 되는데 그런 거는 없어요. 거기에. 거기서부터 나는, 그리고 이제 세월이 좀 흘렀어요. 세월이. 브루스 윌리스가 원래 그 달변가고 그 연기할 때, 뭐 영화에서 연기할 때 뭐 말이 재밌게 많이 말을 많이 하잖아요. 악당들에게. 그러면서 이제 총탄을 막 퍼붓는 그런 통쾌한 장면이 많았는데 그 이후로 영화를 보면은 브루스 윌리스의 그 영화가 대사톤이 별로 없고 과묵하게 바뀌더라고. 그게 실생활과 연결되어 있지 않나 하는 것도 제 생각이에요. 예. 그리고 그때 풀어야 되는데 못 풀었고, 어쨌거나 그런 상황에서 꼭 그런 게 아니더라도 그렇게 그런 거에 대해서 논쟁을 하고 해야 되는데 이 브루스 윌리스의 나이가 55년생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나이 차가 뭐 아버지 뻘에서 한 바퀴 돈 것 같은, 예. 그런 친구가한테 자기가 가서 뭐라고 하는 것도 좀 우습고, 그래서 그거를 그냥 지나가면서 그게 가슴에 응어리로 남지 않았나. 딸들이 받은 상처는 컸다. 예, 딸들이 여러 가지로 데미 뭐 어머니한테 받은 상처, 그리고 애쉬튼 커처한테는 받은 상처도 크죠, 그게. 예. 그리고 그 당시에서 데미 무어도 그런 자기의 행동에 대해서 후회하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였어요. 그 이후로도. 예. 애쉬튼 커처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은 그 친구가 그 나이가 먹고 어느 정도 돼서 탈출을 해야 되는데 이 데미 무어와의 관계를 정리를 해야 되는데 데미 무어가 너무너무 자기를 사랑하고 그러니까 뭐 빠져나올 궁리가 없었는데, 그래서 그렇게 약간 황당한 그런 제안을 하지 않았는가. 그러면 그 데미 무어가 방방 뜨면서 화를 내면서 거기서 금방 헤어질 것 같이 했을 것 같은데, 그 제안을 받아들여서 애쉬튼 커처도 당황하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을 하는데, 어쨌거나 여기서는 그 젊은 그 친구, 영화 배우 친구 애쉬튼 커처가 경솔했다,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가 있겠어요. 그런 충격도 한 그 실어증을 가지게 된 동기가 아닌가. 저는 이제 결론은 치매에 걸려고 할 때 보면은 어떤 이런 충격이 있을 때 빨리 그것을 힐링을 해야 된다. 지금 가족들이 옆에서 잘 얘기하고 잘 돌보고 있으니까 그래도 그 진행 속도가 늦게 늦게 되면서 그래도 우리가 만인의 영원한 스타였던 브루스 윌리스의 쾌유를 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